안녕하세요, 영훈입니다. 오랜만에 영상을 찍는데 저희 새로운 식구가 있- 늘어났어요. 케모예요, 케모. 강아지인데 스피츠예요, 스피츠. 아직 태어난 지 삼 개월밖에 안 됐어요. 삼 개월 조금 넘었어요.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귀엽죠? 이름은 케모고요. 이게 캠, 저희 케모 집입니다. 케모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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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있고요. 그리고 저희 케모 집 자세히 보시면 이걸로 안에 털이 있습니다. 아직 이빨이 자라는 게 아니어가지고 이빨이 많이 가려울 거예요. 자, 그러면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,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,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랍니다. 뿅!